또 오고 시험도 이제 거의 끝나가죠. 어, 그런 상황일 텐데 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모든 것을 회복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어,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가 모든 힘과 어, 답과 미래를 확인하는 어, 시간이 되어야겠습니다. 어, 사실 여러분 때는 사실 잘 모를 수 있어요. 어, 렘넌트이기 때문에 사실은 어떤 것들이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는지 또 그리고 이렇게 또 되어지는지 잘 모를 수 있어요. 렘넌트 때니까. 어, 근데 어, 성인이 되어지고 점점점 각인된 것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어, 어릴 때 각인된 게 결국에 나오게 돼요. 어, 그래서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 뭐 이런 말도 있잖아요. 속담에. 어, 근데 결국에는 어릴 때 각인된 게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을 어떻게 하느냐? 그 사람 열매로 그 사람을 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가 결국엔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열매를 맺는 전도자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블레셋 시대의 메신저인데 하나님께서는 시대를 두고 메신저를 택하신 거예요. 메신저가 뭐죠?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 하나님의 음성을 전달하는 사람이죠. 하나님이 사무엘을 그 메신저로 택하여 부르셨다. 어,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가, 그 하나님의 음성을 어, 듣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하나님의 음성을 어떻게 들을 수 있을까요? 오늘 성경 본문처럼 사무엘아 이렇게 할까요? 하나님 어떻게 음성을 들, 들려주실까요? 유민아 이렇게 할까요? 어떻게 들려주신 것 같아요? 어떻게 들려주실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을 주실까요? 네, 말씀을 통해서 네, 말씀을 주고 계시죠. 하나님의 음성을 말씀을 통해서, 특히 강단 말씀, 그리고 기도수첩 말씀, 그리고 하나님께서 성경에 성경 육십육 권을 주셔서 묵상 가운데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고 계세요. 근데 왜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어야 될까요? 하나님의 음성을 왜 듣냐? 하나님의 음성은 결국엔 하나님이 반드시 하실 것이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하나님의 계획. 자, 우리 고삼들 대학 어디 갈지 알고 있나요? 모르죠. 정해지지도 않았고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고 합격은 할지 뭐 혹은 재수를 할지 삼수를 할지 그것도 모를 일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소원을 말씀을 통해서 주고 계십니다. 이거를 붙잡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되는 거예요. 지난주 일부 말씀에서 무슨 말씀 주셨는지 기억하나요? 일부 말씀에서 네, 절레절레 흔들고 있는 우리 지혜. 네, 일부 말씀 기억하는 사람 키워드 하나만 던져주세요. 일부 말씀.
네, 우리 선생님들은 다 아실 것 같으니까 <laughs> 자신감 있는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시네요. <laughs> 렘넌트들 네, 다 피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성령의 은사를 받아라 라고 말씀이에요. 성령 충만 받아라. 결국 이 말씀이었어요. 지난주에 성령의 은사를 받으라고 말씀 주시면서 무슨 말씀 본문에 있었냐면은 성령이 아니고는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가 없다. 이 말씀 주셨어요. 근데 어제 우리 청년 한 명을 통해서 누구를 만나냐면은 군인 한 명을 만났어요. 군인. 여자분이에요. 여자분. 여자분인데 사관학교 출신이시더라고요. 우리 예찬쌤이랑 같은 학교 출신. 사관학교. 체력이 너무 좋아 보이시더라고요. 딱 봐도 너무 좋아 보이시고 여자분인데 장교예요. 그러니까 뭐 일병, 이병, 아, 이병, 일병, 상병, 병장 이런 게 아니고 소위, 중위, 대위 이런 장교예요. 장교. 장교는 지도자거든요. 근데 이제 이분 어제 만나게 됐어요. 근데 이제 어제 복음 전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군대 안에 자살 시도하고 우울증에 이렇게 시달리고 하는 사람 너무 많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제 인생 포럼을 하면서 어제 복음 전하고 영접을 하게 됐어요. 어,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말씀을 우리에게 일부에서 미리 주셨잖아요. 말씀을 주셨잖아요. 그 말씀이 성취가 되는 현장이었어요. 그래서 어제 그 저를 그분을 소개해준 청년한테도 제가 포럼을 했어요. 이번 주 일부 말씀이 이거였는데 오늘 이 말씀이 성취되는 현장이다. 포럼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오늘 강단에서 하나님은 성취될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확인할 때 우리가 지금까지 없었던 힘이 생기고 아, 진짜 하나님 주시는 평안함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것을 누리기를 기도합니다. 아, 근데 전도사님, 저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는 모르겠고 하나님이 진짜 나를 인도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하는 렘넌트도 있을 거예요. 어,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봤으면 좋겠습니다. 저 우리 빌립보서, 우리 성경 한번 펴볼까요? 자, 네, 성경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말씀. 네, 함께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입니다. 조금 기다려줄게요. 옆에 못 찾고 있는 렘넌트 있으면 도와주세요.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네. 찾았나요? 함께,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그 일을 시작하게 하신 이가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신대요. 하나님이 인도해 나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앞으로 어떻게 될까? 어, 이런 걱정이 아니라 어, 진짜 말씀 속에 있다면, 또 말씀 붙잡고 기도할 수 있다면 미래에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 반드시 인도하고 계세요. 이거를 확인하는 게 오늘 예배 시간이에요. 자, 그래서 예배를 혹은 말씀을 농담처럼 여기면 농담 같은 응답이 와요. 근데 말씀을 진짜 내 생명과 같이 붙잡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응답을 누리게 됩니다. 이게 당연한 진리예요. 자, 그래서 오늘 어, 본론 일 번인데 여기 엘리 제사장이 나오거든요. 오늘 성경을 우리 쭉 읽었잖아요. 사무엘상 삼 장 쭉 읽었는데 엘리 제사장이 나와요. 엘리 제사장 나오는데 오늘 일 절을 혹시 어떻게 읽었는지 모르겠어요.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 제사장이 하나님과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완전히 소통되지 않는 뭡니까? 어, 사실은 예배 실패인 상황이에요. 예배가 실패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영적으로 완전히 무감각해져요. 예배를 안 드려도 살만하네. 예배를 안 드려도 공부가 되어지네. 예배를 안 드려도 돈 잘 벌어지네. 하면서 사는 겁니다. 영적으로 점점 무감각해져요. 그럼 반드시 따라오는 게 있어요. 영적으로 무너지면 반드시 따라오는 거. 그게 바로 무능입니다. 어제 그 만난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장교니까, 저도 원래 장교를 가려고 했거든요. 아, 저는 원래 장교 가려고 했는데 못 갔습니다 하니까 안 오시길 잘했다 그랬어요. 오지 마십시오. 왜 그러냐? 요즘에 병장 월급이 이백이 돼간대요. 이백으로 다 가고 있대요. 근데 부사관 월급이 백오십, 장교 월급이 백칠십. 자, 그럼 장교랑 부사관 갈 사람 손 들어. 없죠. 특별한 사명이 없으면 절대 안 간다니까요. 근데 갔는데도 다 갈등하고 있어. 왜? 병사들이 다 그러니까. 이분의 표현이 이래요. 장교 제대하면은 유아교육과 자격증 줘야 된다는 거예요. 병사들 관리하는 거 워낙 이제 잘하니까 학부모들 상대를 하니까 학부모로 표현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유아교육과 자격증 줘야 된다는 거예요. 다 애라면서. 뭐냐 하면은 영적으로 무감각한 거예요. 영적으로 전혀 감각이 없으니까 돈 잘 벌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내, 내가 원하는 이익 그거 없으면은 선택 안 하는 겁니다. 결국에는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으면서 이렇게 되게 되, 되어져 있어요. 근데 불신자들 중에서도요, 가, 의식 있는 사람들은 그거를 선택하게 돼요. 그거를 선택하고 따라가게 됩니다. 어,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뭐냐?
네, 엘리 제사장이 잠들었다 돼 있거든요. 오늘 보니까 자기 처소에 누웠다. 근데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 음성이 들리지 않아요. 근데 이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이 있었어요. 근데 아들들이 완전히 타락했어요. 어, 뒷돈 챙기고 막 여자 건드리고 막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그런 일이 생기면 잠이 올까요? 안 올까요? 잠이 안 오겠죠. 문제가 크게 있는데 잠이 안 오겠죠. 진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해야겠죠. 근데 자기 처소에 누웠더라. 뭐냐면은 잠든 내 영적 상태를 깨워야 돼요. 네, 내 영적 상태를 회복시켜야 됩니다. 아, 그래서 오늘 비도 오고 시험도 끝나서 더 좋은 데 갈 수도 있는 우리 렘넌트들이 오늘 이 예배 자리에 왔다. 하나님 큰 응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최고의 영적인 힘 가운데 힘 얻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요즘에 나오는 뉴스들이 이제 목사님들의 타락, 교회에서의 분쟁, 뉴스에 많이 나오거든요. 딱 이 시대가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아마 이럴 거예요. 학교에서 기독교인인 거 안 밝힐 거예요. 거의. 자, 밝히는 사람. <laughs> 밝히는 사람, 오, 많다잉. 생각보다 많네. 안 밝히는 사람. 그것도 아니고 뭐 그냥 뭐 알면 뭐 알고 뭐 아니면 아니고. 네, 뭐 그렇죠. 아, 근데 거진 일부러 막 밝히지는 않, 않는 게 좀 요즘 문화인 것 같아요. 교회 다니는 친구들도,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실은요, 그 불신자 친구들이 여러분을 통해서 기독교에 대한 인식이 바뀌는 겁니다. 그거는 다른 사람이 바꾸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바꾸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소유한, 이 복음의 능력을 소유한 내가 아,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나와 능력으로 함께 하시고 내게 응답을 주신다. 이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의 선생님과 친구들이 우리 렘넌트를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거를 보는 거, 그거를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네, 그래서 잠든 내 영적 상태를 깨워라. 그래서 지난주에 결론에서 이런 말씀 드렸을 거예요. 학교마다 기도 모임을 시작해라. 자, 해본 사람 혼자라도 내가 해봤다. 말씀 생각은 해봤다.
아, 네, 감사하네요. 한 명 있습니다. 한 명. 감사합니다. 한 명 있네요. 뭐냐면은 결국에는 그 인식을 내 힘으로 못 바꿔요. 하나님 주시는 영적인 힘 속에서 가야 되는 거예요. 지난주 일 부에서 그래서 그런 말씀 주셨어요. 힘으로도 능으로도 안 되지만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 되느니라 라고 말씀 주셨어요. 자, 그래서 뭐 우리 몇 명 렘넌트들 있죠. 우리 몇 명 렘넌트들, 제가 고등학교 때 선생님이 여러분을 가르치는 우리 몇몇 렘넌트들 있죠. 네, 여러분이 진짜 어, 선생님과 또 우리 친구들에게 인정받는 렘넌트 되시길 기도합니다. 자, 그러면서 자, 근데 사무엘은 어떻게 했냐? 사무엘은 언약궤 옆에 누웠다. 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결국에는 시대는 그런데 시대는 그런데 언약 잡은 렘넌트 한 사람. 네, 그 한 사람이 우리 렘넌트들이 되면 돼요. 그리고 하나님은 언약 따라 인도하세요. 어, 내 성적과 내 혹은 내 외모와 이런 능력과 이런 것들로 인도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내 언약을 가지고 인도해 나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내가 언약 붙잡을 때 하나님은 인도해 나가세요. 예, 이번 주에 어, 예, 렘넌트들 포럼을 이렇게 쭉 대학부 렘넌트 그러면서 어제 또 다른 청년 한 명 만났어요. 어제 만남들이 많았는데 청년 한 명 만났어요. 어, 전문직이에요. 전문직. 그러니까 어, 이 한 사람이 움직이는 어, 그 액수가 몇십억 단위로 움직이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그런 사람인데 어, 근데 이제 연봉을 이렇게 협상을 하는데 자기 동기들이랑 거의 천만 원 차이 난대요. 위에 아래, 아래로. <laughs> 분명 인도받아서 갔는데, 분명 말씀 인도받아서 갔는데 자기 동기들이 천만 원 더 받을 때 자기는 덜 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있는 기도를 했대요. 하나님, 앞으로 제가 렘넌트와 교회를 위해서 살겠습니다. 근데 그 결단한 그 주에 어떻게 됐냐? 스카웃 제의가 들어왔어. 결단한 그 이후에 스카웃 제의가 들어왔는데 연봉이, 예, 연봉이 칠십 퍼센트 올랐대요. 자, 그럼 백만 원 받던 사람은 얼마 받는 거예요? 네, 백칠십만 원. 그럼 천만 원 받던 사람은 얼마 받는 거예요?
천칠백만 원 받는 거예요. 자, 그럼 일억 받는 사람은 일억 칠천 받는 거죠. 네, 이 정도 올랐대요. 그러면서 자기가 원하는 근무 조건, 근무 환경 다 되면서 자기한테 다 맞춰주고 중요한 프로젝트들 다 여기 갖다 주고 그런다는 거예요. 언제? 결단했을 때. 아, 근데 자기 말로 그래요. 이 청년 말이 자기 표현으로 딱 그러더라고요. 아, 하나님이 진짜 인도하신 거구나. 언약 잡고 있는데. 나는 교회와 후대를 두고 언약 붙잡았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근데 어, 다른 한 제 친구 한 명 있거든요. 친구 한 명 있는데 이 친구들이, 이 친구의 친구들이 다 재벌집 자제들이야. 다 자제들. 네, 다 재벌이에요. 옆에. 그러니까 우리가 상상치 못하는 재벌들의 자제들이에요. 근데 너무 허해요. 뭐라고 얘기하느냐? 너무 잘 사는 것 같거든요. 근데 자기는 너무 공허하대요. 어, 우리가 사실은 따라가는 것들이 사실 그런 거 다 따라가고 있죠. 눈에 보이는 거, 잘 되는 거, 복음 없어도 잘 되는 것 같잖아요. 사실은 다 껍데기로 살고 있어요. 그거 놓치면 무너질 것 같으니까 그거라도 붙잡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네, 이거를 꼭 확인하고 언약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렘넌트 사무엘은 어릴 때부터 어떻게 했느냐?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결국 우리 렘넌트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가시기 바랍니다. 아, 공부가 안 돼요. 아, 뭐 이렇다 저렇다. 오늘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는 장면이 나오죠. 사무엘아 했는데 사무엘은 엘리가 부르는 줄 알았어요. 엘리 제사장. 엘리한테 갔는데 아니었죠. 또 갔어요. 사무엘 하니까. 근데 아니었어요. 세 번째 또 갔어요. 근데 또 아니었어요. 세 번째 엘리가 그렇게 얘기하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거다. 그러니까 주의 종이 여기 있나니 말씀하옵소서 이렇게 대답해라 라고 하시잖아요. 우리한테 적용해 보면은 우리에게 사실은 일어나는 일들, 어려운 일들, 내가 하기 싫은 일들 이런 것들이 올 거예요. 사실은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엘리 제사장처럼 영적으로 무감각하니까 그게 하나님이 부르시는 건지 아니면 그냥 내가 힘든 일을 당하는 건지 잘 모를 때가 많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음성을 사무엘은 들었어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래서 사무엘을 했을 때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여기 얘기하죠. 말씀하옵소서.
듣겠나이다. 우리가 말씀을 이렇게 받아야 돼요. 오늘 전도사님의 말씀으로 들으면 안 돼요. 오늘 목사님의 말씀으로 들으면 안 돼요. 하나님이 오늘 내게 무슨 말씀을 주시는가? 그걸 어떤 자세로? 종의 자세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듣겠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어떻게 됐습니까? 그대로 성취가 됐어요. 사무엘의 말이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 말씀이 그대로 성취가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였다. 그러면서 이 말씀의 성취를 누리고 있으니까 렘넌트를 살리는 렘넌트 운동에 쓰임받게 됩니다. 어, 사무엘상 칠 장에 보니까 미스바에 모여서 너희 모든 우상을 버리고 와라. 우리가 하나님보다 높아진 지식과 생각과 사상들을 다 내려놓고, 그럼 뭡니까? 우리의 우선순위를 예배 중심으로 딱 맞춰놓고 하나님께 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그 당시에 위기였어요. 위기. 근데 위기 가운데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확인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번제를 드리고 이스라엘 위하여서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결국엔 아무도 도와줄 수 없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됩니까? 에벤에셀, 여호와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도우셨다. 사실 여러분이 지금 여기 앉아 있는 거, 이것도 은혜거든요. 어, 이 자리에 하나님께 오, 오기까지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에벤에셀 하나님. 그러면 하나님이 또한 인도해 나가실 것이다. 어, 이것을 확인하기를 기도합니다. 어, 그래서 어, 이번 주에 어, 주영이 나올 거예요. 요한이랑. 그 선생님 한 분을 만났어요. 저 고등학교 때 선생님인데 주영이랑 이제 요한이를 가르치고 계세요. 너무 좋게 보시고 계시더라고요. 감사하죠. 우리 렘넌트를 좋게 보고 계시는데. 근데 오늘, 아, 지난주에 그분 만나서 이제 복음을 전하게 됐어요. 복음 전했는데, 어, 어, 받진 않으셨어요. 영접은 않으셨는데 뭐라고 하시냐면은, 내가 언젠가는 믿을 것 같다. 예인이도 추가됐네 이러시더라고요. 네. 어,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어, 우리가 모든 삶 가운데 복음이 전파될 수 있도록 어, 이것을 누리는 우리 렘넌트 되시길 기도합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이 시대에 메신저를 세우시고 말씀을 주신다. 그러면 이것을 진짜 인도, 말씀으로 인도받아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그럼 뭘 해야 되느냐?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나와 영혼과 현장을 살리는 기도 속으로 들어가라. 그래서 개인적으로 우리 렘넌트들, 이제 전도자의 삶 하는 렘넌트 있잖아요. 정말 기도수첩 말씀 매일 드, 들으시기 바랍니다. 아, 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매일 기도수첩 말씀 들으세요. 어, 왜냐하면 세상의 말들을 계속 듣고 있기 때문에 말씀으로 각인될 시간이 없어요. 자, 나도 모르게 속게 되거든요. 그래서 개인의 시간, 개인이 진짜 매일 메, 메시지 들어야 돼요. 안 들으면 자꾸 속게 돼 있어요. 무감각해져요. 무능이 따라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매일 말씀을 들으면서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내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걸 가지고 기도도 하고 일기도 써서 마무리해보세요. 어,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들 입시 준비할 때. 근데 이걸 살다 보면 그거는 자동으로 되어지게 돼 있어요. 진짜로. 자동으로 되어집니다. 영적인 걸 할 때 하나님 육신의 응답도 따라오게 하세요. 그러면서 어, 교회를 두고 진짜 기도해야겠습니다. 교회와 건축을 두고. 자, 여기서 퀴즈. 어, 우리 교회 성전 건축을 위한 기도 시간이 있어요. 기도 시간이 있는데 이제 뭐, 뭐 구역별로 쭉 있고 기관별로 쭉 있는데 고등부는 몇 시일까요? 고등부. 고등부는 몇 시일까요? 네, 오후 열 시입니다. 오후 열 시. 그래서 그 시간만이라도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고등부의 시간, 고등부, 네, 밤 열 시. 이때는 함께 교회를 두고 기도하는 시간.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내가 그들과 함께 한다라고 말씀 주셨거든요. 이 응답 누리시길 기도하면서 어, 세 번째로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반 렘넌트 한 명이라도 괜찮아요. 한 명. 네, 그 한 명과 다락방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단 한 명이라도 괜찮습니다. 직접 만나셔도 되고 전화로 하셔도 되고 화상전화를 하셔도 되고 편지를 쓰셔도 되고 상관없어요. 단 한 명. 반 렘넌트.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속에서 진짜 말씀 붙잡고 기도해서 응답받는 렘넌트들 많이 나오시기 바랍니다. 말씀 성취 응답 누리시길 기도하고 이번 주에 이렇게 딱 결단하세요. 이런 일 저런 일 있다. 하나님이 원하신 게 무엇인가? 하나님이 사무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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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신 것처럼 하나님 나를 부르고 계신다.
하나님 원하시는 거를 응답받겠다. 이렇게 결단하고 응답받으신 우리 렘넌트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 그 말씀을 듣는 우리가 말씀만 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라는 자세로 하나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말씀의 성취 속에 있게 하여시고 이 말씀의 성취를 신자와 불신자들을 함께 보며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현장에서 증거하게 하여주시고 이 증거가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달될 수 있, 있도록 전도자의 삶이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의 말씀 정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